Yes, adore you all of the time. I like to. I like to. I like to.
저는 지금 부산에 와 있는데요. 지금 옆에서 주무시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코를 굉장히 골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뭐 떠들고 컵라면을 먹고 해도 절대 깨지 않을 거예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저도 어, 편하게 <laughs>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사실 둘 다 너무 바빠서 최근에 둘 다 너무 바빠가지고 시간을 못 내다가 여차저차 이렇게 시간을 내서 부산에 왔는데 제가 또 오자마자 아파버린 거예요. 그래서 뭐 겨우겨우 힘들게 조금 구경하고 들어오고 뭐 먹고 들어오고 이렇게 하다가 어제는 진짜 일찍 잠들어가지고 어, 거의 열두 시간을 자고 <laughs> 일어났더니 지금 조금 말끔해졌어요. 배가 고프더라고요. 열두 시간을 자니까. 그리고 어제는 또 막 아프니까 속도 안 좋고 소화도 잘 안 되고 이래가지고 많이 못 먹었어요. 어제 밤에 겨우 피자 조금 먹고 잤습니다. 이상하게 숙소만 들어오면 컨디션이 좀 괜찮아져가지고 어제 밤에도 맥주랑 피자랑 이렇게 먹고 잤어요. 일단 한 입 해볼까요? 아, 이것도 제가 또 들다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다리에 왕창 쏟아가지고 화상을 잔뜩 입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어렸을 때를 추억하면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먹어볼게요. 어렸을 때는 무조건 이렇게 접어서 먹었던 것 같은데. 음, 너무 맛있고. 일단 메이크업을 하면서 먹어볼게요. 제가 요 투쿨포스쿨 비쿠션을 너무 잘 썼는데 이번에 여행 오면서 진짜 짐을 부랴부랴 챙겼거든요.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막 따로 챙겨가고 막 스펀지도 따로 챙기기 귀찮으니까 쿠션을 막 급하게 집었는데 다 써서 거의 안 묻어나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다행히 진짜 불안해가지고 요즘 잘 쓰고 있는 요 문샷 파데를 같이 챙겨가지고 다행히 <laughs> 오히려 짐이 더 늘어난 것 같긴 하지만 여기다가 짜서 얘로 그냥 블렌딩해서 써볼게요.
컨실러를 안 가져왔나? 응, 가져왔다. 컨실러로 살짝 촉촉촉촉촉촉. 피부는 살짝 지나면 약간 스며들면서 조금 지금 밝게 느껴지는 거는 사라질 거예요. 뿌릴까봐 마음이 불편해요. 먹어야겠어. 음. 되게 총체적 난국이네요, 지금. 바깥에서는 청소하는 소리가 들리고 코 고는 소리가 들리고 지금 여기가 광안리 앞에 있는 호텔인데 이게 빌딩들이 되게 높게 높게 서 있다 보니까 이 바람 가리는 소리가 장난 아니에요. 거의 뭐 절벽에서 메이크업하는 느낌? 그 와중에도 급한데 브러쉬는 몇 개 챙겨와가지고 쉐딩을 살짝 해볼게요. 턱만 쉐딩을 해주고 차분한 컬러의 조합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까 봐요. 요 이글립스 요 조합이 진짜 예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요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다가 뭔가 되게 탁하지 않은 컬러. 뭔가 여기가 창이 크다 보니까 되게 외풍이 좀 있어가지고 자면서 추웠다가 이불 막 꽁꽁 싸매고 자면 또 더웠다가 이렇게 반복했더니 아침에 일어나니까 몸이 좀 으슬으슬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엄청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도 어, 좀 춥나 싶었더니 컵라면 먹으니까 지금 막 땀 나려고 해요. <laughs> 이번 여행에 엄청 화장품을 많이 가져왔다거나 막 옷을 착장별로 가져오지 않아가지고 제가 심지어 잠옷도 놓고 와가지고 그냥 돌아다니다가 길거리에서 만 원 주고 산 잠옷이거든요. 진짜 정신없이 챙겨와가지고 와서도 계속 일 전화, 일 카톡 계속하고 어, 정신없었어요. 여기 조금 더 차분한 컬러로 너무 심한데. 여기 있는 펄 아이들을 살짝 묻혀가지고 눈두덩이에. 선생님 이제 일어나세요. 선생님.
일어났습니다.
<laughs> 네. 일어나세요 빨리.
네.
어우. 머리를 살짝 말리고. 괜찮아요? 쓰레기가 있잖아. 어머 어머. 와. 이놈의 앞머리가 살짝 이렇게 이렇게 진작 이렇게 거울 앞에다 두고 할 걸 그랬어요. <laughs> 왜 이렇게 멀리 두고 한 거지? 원래 사실은 작년 말 가을부터 겨울 이렇게 해가지고 여행을 한번 꼭 가고 싶었는데 계속 미루고 그러느라 못 갔거든요. 올해 딱 여름 되기 전에는 동남아 여행을 한번 꼭 가고 싶어가지고 꼭 동남아 아니더라도 저는 약간 휴양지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그런 좀 따뜻한 나라로 해외여행을 좀 가고 싶네요. 꿈 생각이 났어. 오늘 꾼 꿈을, 저는 꿈이 만약 기억에 남으면 항상 검색해보거든요. 그런 거를 막 엄청 믿고 그러진 않는데 그냥 괜히 좋은 꿈이기를 바라는? <laughs> 좋은 거면 믿고 안 좋은 거면 안 믿거든요. 오늘도 뚝뚝 잘 끊어지는 이 아이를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항상 쓰는 제품들이 물론 자주 쓰는 제품일수록 좋은 제품인 경우가 많겠지만 이렇게 안 좋아도 쓰게 되는 제품들이 있어요. 그냥 꺼내져 있기 때문에 쓰는 그런 것들. 그래서 오히려 되게 좋고 만족했던 제품이라도 제가 뭔가 되게 열심히 정리를 <laughs> 해놨다거나 아니면 찾기 힘든 곳에 있다거나 이러면 또 꺼내서 쓰게 되기까지가 되게 힘들더라고요. 진짜 귀차니즘이 너무 심해가지고.
어차피 제가 제품을 많이 안 가져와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. 이거는 사실 섀도우인데, 크림 섀도우인데 볼에다가 한번 해볼까 봐요. 어? 생각보다 되게 진하네? 되게 약간 연보라인데 이게 막 엄청 동동 뜰만한 연보라가 아니고, 오, 이쁘다. 컬러가 그렇게 잘 보이진 않지만 생각보다 이 컬러가 되게 이뻐서 과감하게 이렇게. 오. 와, 이게 진짜 착 달라붙네요. 이거 진짜 섀도우로 쓰면은 더 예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이거 처음 써보는 건데 컬러 테스트만 손등에 급하게 해가지고 막 담아온 거거든요. 음, 좋아. 이렇게 하고 립은 어, 립이 립밤을 살짝 발라주고 요 립을 발라볼게요. 요거는 어퓨 과즙팡 무스 틴트 맛있게 구아바. <laughs> 이름 너무 귀여워 맨날.
Adore you all of the time. I like to. I like to. I like to love you every day. I like to love you, love you. I like to love you, love you.
오늘 마지막 날이지만 <laughs> 첫날인 것처럼 열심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메이크업 여기까지 할게요. 안 일어날 거야? 나 간다. 나 먼저 가도 돼?
일어났어. 근데 자 오빠 뭐 하나 하고 있어서.
뭘 하고 있는데 지금 눈 감고.
인형.
어?
인형.
인형?
응.
무슨 인형?
아, 꿈이었어. 오빠 인형 선물 받으려고 채영이 주려고 숨 참기 하고 있었어.
음. 숨 참기?
응. 머리에 바나나가 붙은 원숭이였어.
머리에 바나나가 붙은 원숭이 인형이었어? 눈을 못 뜨네. 머리가 예술인데. 일어나! 일어나라고!